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 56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51절과 52절 제가 읽을게요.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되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방금 읽은 이 구절은요, 갈릴리 바다 위에서의 제자들의 행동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먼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예수님께서요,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까이 가셨습니다. 근데 그때 바람이 굉장히 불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결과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자마자 그 세차게 불던 바람이 그쳤습니다. 딱 그쳤습니다. 거짓말처럼 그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심히 놀라니, 놀랐습니다. 방금 전까지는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 라고 말했던 이들이 또 놀랐습니다. 놀라고 놀라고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들은 이렇게 놀랬을까? 왜 두려워했을까? 오늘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마음이 둔해졌다. 어느 정도로 둔해졌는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떡 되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방금 전까지 떡 5개와 생선 2마리로 엄청나게 많은 숫자를 먹이신 그 기적의 예수님, 능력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경험했으면서도 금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인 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마음이 둔해져서 <gasps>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바람이 세차게 부니까 예수님이 계신데도 예수님 보면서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믿음이 둔해진 거죠. 영성이 둔해진 거죠. 주님에 대한 신뢰가 둔하여진 겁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오늘 메시지, 마음이 둔해지지 말고 늘 주님을 기억하라. 마음이 둔해지지 말고 늘 주님을 기억하라. 그렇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에 늘 민감하십시오. 그걸 기억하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믿음이 둔해지지 않길 바랍니다. 믿음이 둔하여지고 영성이 둔해져서 조그만 일에도 놀라고 조그만 일에 두려워하고 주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그러면 인생이 힘들어집니다. 기도하고 말씀 읽고 엎드리고 부르짖고 예배자리에 나아가서 당신의 영성이 스펀지처럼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길 바랍니다. 당신의 영성이 둔감해지지 않고 늘 민감하게 주님을 향해 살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적용기도, 주님을 향한 믿음이 둔해지지 않고 늘 살아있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믿음에 굳은 살이 박혀 있다면, 우리 영성에 하나님 굳어진 부분이 있다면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예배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굳어진 부분들이 제거되고 살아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